예지야, 너도 왔구나. 여러분들, 여기는 지금 빠져나갈 수 없는 공간. 예지야, 여기 어딘데? 갑자기 통과돼요? 통과 갑자기 돼? 이건 안 되네. 근데 여기 너무 힘들어요. 너무 진흙투성이가 될 것 같아요.
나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야.
너무 여기 다이빙 또 해볼게요. 아까 여기 갔는데 noclip이 되더라고요.
근데 여기 어디서 많이 본 장소 같지 않아?
맞아. 여기 어디에서 많이 봤는데. 어쨌든 다이빙 발에 뭐 있는데? 아, 뭐야 이거. 안 먹고 계신 분들은 죄송합니다. 자, 이제 여기 떨어져 보겠습니다. 아까 여기 떨어졌잖아.
아, 다시.
근데 이번엔 될까? 뭐야, 이번엔 안 되네? 이번엔 안 돼요.
지우야, 또 어디 갔어?
아니, 나 여기 있잖아. 이제 얼굴 좀 못생기게 내가 편집을 해야 되겠다.
이게 뭐라고?
아, 아니야. 빨리 해, 빨리 해.
알겠어.
안 되네, 이건. 야, 우리 여기서 어떻게 빠져나갈까? 여기로, 아까 여기 했잖아. 이거 어떡할까? 자, 같이 할까? 하나, 둘, 셋.
오!
오!
아, 여기 어디야, 너?
여러분들, 제가 핸드폰 안에 갇혔어요. 핸드폰 레벨이에요. 아!
어떡해요?
여러분들, 여기 적혀있는 걸 여기에 한번 입력해 볼게요.
8,
우리 노론이 해볼게요.
2, 6, 6, 2, 2, 6, 6.
어디에 있는 거야?
여기.
야, 일로 와, 일로 와. 통화가 안 돼? 근데 아까 떨어졌는데 여기, 아까 떨어졌는데 또 똑같는데? 아, 왜?
저기 봐. 저기 봐봐.
야.
봐봐.
잠깐만요. 아, 이상한 소리 내요! 네, 여러분들 이번에 파쿠르 레벨이에요. 야, 예자 비켜봐. 예자 비켜봐. 우리 파쿠르 하자, 좀. 더! 아!